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오 절 말씀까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자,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 형제들아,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어떻게 보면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clears throat> 시험을 만났는데 어떻게 기쁘게 여기냐는 거예요. 너무 고통스러운데 그 시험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또 불평이 되고 원망이 되는데 어떻게 기쁘게 여길 수 있느냐는 거죠. 그 답이 삼 절 사 절에 와 있어요. 삼 절 사 절 한번 읽어보자고요. 시작. 이는 너희의 믿음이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이게 뭘 말합니까? 그 시험이 당하는 입장에서는 고통스럽고 괴롭고 아프고 또 힘들지만은, 근데 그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에, 믿음이 성숙되어지고 믿음이 자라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사람으로 바뀌는 거니까 오히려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어요. 하나님은 인간으로 하여금 죄짓게 해요, 안 해요? 죄짓게 하는 분은 아니죠. 하나님은 복 주는 분인데 그 때로는 유혹이나 때로는 여러 가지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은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분이다. 그리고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그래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그 과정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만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아멘 됩니까? 그래서 따라서 합니다. 시험은 평가이다. 여러분, 시험은 더 나은 축복된 세계로 나아가는 통로다가요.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고 고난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아름다운 신앙의 인격을 점점 자라가는 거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공부하는 학생들의 그 실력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시험을 통해서 실력을 아는 거잖아요. 그, 그 시험이 자체가 귀찮고 힘들다고 시험 안 보면 돼요? 안 돼요? 시험 안 보면 내 나라는 상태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수준을 알 수가 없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회사에 들어가려면 입사 시험이 있어야 되고, 학교 들어가려면 입학에 들어가는데 시험을 반드시 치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자격을 갖추려면 자격 시험도 필요하고, 또 운전을 하려면 면허 시험도 필요하고, 모든 것들이 필요하다고요. 근데 이것을 내가 귀찮다고 안 하면 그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안 되는 거죠. 영적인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가정의 시험이 있고, 교회 공동체 안의 시험이 있고, 또 여러 가지 너와 나의 관계 속의 시험이 있고, 물질의 시험, 또 대인관계에서 오는 시험, 또 신앙 문제 같은 데서 여러 가지 시험이 와요. 근데 시험이 올 때, 시험을 받을 때 어떤 태도와 어떤 자세를 갖냐, 이건 너무나 중요하다. 그 내용이 야고보서 일 장 오늘 본문의 이 절부터 오 절이에요. 이 내용을 여러분이 다 외워요. 이 절부터 오 절. 그, 그래야 여러분이, 여러분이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말씀이 떠오르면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을 해결나갈 수 있는 지혜가 딱 임하면 그때부터는 당하는 모든 사건들이 겁나지 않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힘듦은 겠지만은 하나하나 풀어 나, 난관을 풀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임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강하고 담담이 일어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말씀이 내 속에서 떠오르도록, 내 마음의 등불에 떠오르도록, 이게 뭐냐? 성령의 역사다. 여기까지 여러분이 말씀의 기름을 받아야 돼. 자, 내가 어떤 부분에 시험을 당했는데 말씀이 비춰지면 마귀한테 속을까 안 속을까? 속지 않죠. 근데 비춰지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내 감정에 지배받고, 내 기분에 지배받고, 현상에 지배받고, 상황과 문제에 지배받아서 거기다가 넘어간다. 그리고 이 일을 저지르고 터뜨리고 나서는 그때서야 비로소 뭐라고요? 후회하는 사람이 되고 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잘 보세요. 제가 조금 전에 네 가지 시험이 있었는데 크게 보면 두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시험이 있고, 그 다음에 마귀로부터 오는 모든 시험, 사람과 그 다음에 나로부터 오는 모든 시험은 전부 다 유혹이다가요. 이 두 가지인데, 근데 이런 것들이 여러분 잘 견디고 이기면 복이 되고 영광이 되고 축복이 된다가요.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 본문 접어놓으시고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 한번 보자고요.
자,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라. 자, 여러 가지 시험, 수만 가지 시험이 찾아올 때는 예? 이해가 안 되고 찾아올 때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 시험 앞에 근심할 수밖에 없지만은 오히려 크게 기뻐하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그 시험을 이기고 난 후에 받을 보상, 그 시험을 통과하고 난 후에 받을 능력, 은혜를 생각하니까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더라고요. 이게 믿음의 그 확실한 역사가 오히려 시험을 통해서 믿음이 견고해지고 믿음이 더 성장되고 믿음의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 된다면 이게 바로 축복으로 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믿음의 시련이 불로서 연단할 금보다 더 귀한 역사가 일어나서 주님께서 오실 때 세 가지 역사가 일어나죠. 첫째는 뭐가 납니까? 칭찬과, 두 번째는 뭐요? 영광과, 세 번째는 뭐요? 존귀를 얻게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은 마귀가 준 시험이든 하나님 주신 시험이든 모든 시험에 항상 이기고 합격하고 승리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시험을 만날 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교를 조금 하다 말았는데 시험을 만날 때 우리 어떤 신앙적인 태도를 가져야 되냐? 다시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오 절 보면 네 가지를 이야기해요. 첫째는 뭐냐면 첫째는 뭐냐? 기쁘게 여기라 했어요. 여기라. 두 번째는 뭡니까? 너희가 인내를 만들어주는 줄을 앎이라고 했고, 세 번째 뭐라 합니까? 인내를 이루라 그랬어요. 이루라. 세 번째는 이루라. 네 번째는 뭡니까? 구하라. 이 네 가지를 이야기해요. 이것이 바로 뭐냐? 시험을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 우리의 태도를 이야기한다고 해요. 첫 번째 여기라는 부분을 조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여긴다는 말은 우리가 당하는 온갖 시험, 시련 속에서도 믿음의 성숙과 성, 삶의 풍요와 승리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신앙의 원칙을 얘기해 준다고 해요. 그건 뭐냐면 이 여기란 말은 시험과 고난은 믿음의 단련을 위한 시험으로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그 시험을 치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시험 당할 때 피하고 도망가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예? 시험 당해서 넘어졌으니까 또 다시 시험 만나면 도망가고 피해요. 그러면 그 시험을 이길 길이 죽을 때까지 없는 거예요. 옛말에 호랑이 잡으려면 어디로 가야 된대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된다고 말이 있어요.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와 부딪혀야 해결이 되지, 피하면 근본적인 해결이 된다, 안 된다? 근본적인 해결이 안 돼요. 이게 도망가면 그 시험은 또 다른 데서 또 생기는 거예요. 그게 봐요. 우리 공동체 어떤 여러분이 시험을 당했다. 그러면 이 공동체를 피해서 다른 공동체 가면 시험 없을 것 같죠? 또 똑같은 시험이 또 나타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그 시험은 당당히 싸워서 이길 시험이지 피하고 도망갈 시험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겨야 다음에는 어떤 시험이 찾아와도 승리하고 이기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악한 영 마귀가 활동하는 무대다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마귀가 온갖 우리를 하여금 유혹에 넘어지도록 우리에게 올무를 걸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게 악한 영 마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과 관계 속에서 때로는 환경을 통해서 때로는 여러 가지 현상을 통해서 마귀는 우리를 온갖 것으로 미혹시키고 넘어뜨리려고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서 욕심이 있어서 넘어지기도 하지만은 여러분 안에 그게 없어도 사람과 관계 속에서 넘어지기도 한다고요. 이런 거예요. 교회 공동체에 와서 예배 드리고 은혜 받으러 왔는데 꼴 보기 싫은 사람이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그걸 보면 마음에 뭐가 일어나? 짜증이 일어나고, 그리고 불평이 일어나고, 그리고 원망이 일어나기 시작해. 내가 은혜 받으려고 하는데 저 사람 때문에 은혜를 못 받겠다고 이런 감정을 들게 만들어요. 그건 뭐냐? 이미 그 시험에 빠진 거다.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그러니까 악한 영 마귀는 뭐냐? 여러분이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뭐냐? 기도에도 집중하지 못하고 예배 드리는 데 집중하지 못하고. 여러분, 예배란 게 뭐냐? 처음부터 마지막 끝날 때까지가 예배다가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그게 있죠. 시작부터 마지막. 우리는 뭘로 시작합니까? 찬양을 통해서 그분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찬양을 들을 때부터 여러분이 마음을 분리시키는 게 하나가 돼야 돼. 그런데 내가 온갖 세상 것에 마음 뺏기고 있다면 나는 지금 뭐냐? 내 스스로 시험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마귀한테 복을 뺏기고 있는 거예요. 아멘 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영적인 태도 자세가 중요해요. 예배도 마찬가지고 기도도 마찬가지고 모든 하나님 앞에 섬기는 모든 삶이 마찬가지다가요. 우리가 이 세상에 악한 영 마귀와 활동해도요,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내가 내 안에서 너희가 평화를 누리게 하려 함이다 하면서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너희가 강하고 담대하라고 했어요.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 당하고 세상에서 고난 당하고 세상에서 어려움 당하지. 그런데 내 안에 있으면 평안이 임하고 내 안에서 너희가 승리가 일어난다. 왜? 주님께서 이미 끝내놓은 세상을 우리에게 주셨다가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이기고 성령으로 이기고 그분의 능력으로 이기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는데 십자가를 지는데 우리가 그냥 쉽게 아 내가 그냥 십자가 지어야 되겠다 그냥 쉽게만 생각했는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어떤 사건이 나옵니까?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사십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그 십자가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운지 힘든 건지 그 십자가의 고난을 받기를 에? 받지 않고 싶은 거예요. 주님의 마음이. 인간적으로 사람 오신 주님의 마음이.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이 고난의 잔, 이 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 십자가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거를 주님이 아셨죠. 그런데 이어서 한 기도가 어떤 기도였어요? 그런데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마지막에 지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 고난을 생각하니까. 그런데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 뜻이라면 제가 아멘하고 순종하고 굴복하겠습니다. 근데요, 십자가를 지은 결과 뭐예요? 죽음으로 끝났습니까? 십자가를 지고 나니까 이분이 죽은 지 삼 일 만에 하나님이 바로 죽은 예수를 살려주셨어요. 부활시켰죠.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너희가 십자가에 죽인 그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임금이 되게 하시다. 이분이 살리신지라 <coughs> 그렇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십자가 뒤에는 찬란한 부활이 있었던 거예요. 그 부활이 있었기에 모든 사람이 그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를 통해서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역사가 일어났던 거고, 그리고 우리도 우리 모두 다 그분을 바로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지 않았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십자가를 선택해서 그 십자가 너무 힘들지만은 그 마땅히 감내해야 될 고난이니까 그분이 감당하셨던 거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부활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인류에, 온 인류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 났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시험을 당할 때 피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이 사는 길이고 기도하는 길이 승리하는 길이에요. 여러분 이 우리에게 당하는 때로는 시험이나 때로는 고난이나 시련이나 인간 편에 봤을 때는 시련이죠. 그런데 이 시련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그 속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있고 그 속에는 하나님이 훈련시키는 과정이 있고 그 속에는 주님의 아름다운 인격을 닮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간다면 우리는 영원한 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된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